한마디 하면 안 돼?
무슨 말이, 무슨 말씀 하시고 싶으세요?
봄의 전령사 쑥이 왔어요. 쑥이. 아, 도다리 쑥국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벌써 봄이 왔네요. 어, 기온도 오르고 또 봄하면 어, 도다리 쑥국이 보신용이라고 하니 어, 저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도다리 쑥국은 있지만 또 저희 훌륭한 세상의 방법이 따로 있으니 맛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도다리와 쑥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좀 육수를 빼야 돼요. 어, 물은 한 이 리터 정도 해서 다시마, 절단 다시마 한 다섯 쪽, 육수용 멸치 한 줌. 자, 고추가 좀 작아서 한 여덟 개 넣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배갈라 이렇게 넣어주세요. 지금 처음이니까 이렇게 센 불에서 일단 올려서 끓이기 시작해 주세요. 자, 이 도다리는 보시다시피 좀 가자미하고 비슷하죠. 근데 사실 저희도 이게 사는 게 내륙 쪽이라 그런지 이, 이 도다리 이렇게 살아있는 걸 참 사실 처음 접했네요. 그동안 가자미를 좀 쑥국은 해봤는데, 어, 그래서 오늘 살아있는 건데 가져오는 과정에서 얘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비늘을 좀 제거하고 여기 내장, 어, 아가미 정리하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칼로 칼, 이렇게 뜩뜩뜩 긁어주면요, 어, 이런 부유물, 비늘 다 떨어져요. 보시다시피 배 부분은 하얘니까 할 것도 없고 등만.
자, 이런 아가미 떼어내세요. 제가 너무 칼집을 덜 넣었다. 오, 알 나온다. 오, 세상에 알 있다. 저는 알이 들어가면 국물이 특특할 염려가 있을까 싶어서 어, 따로 분리해놨다가 다 익으면 넣으려고 이거 알 좀 분리하겠습니다. 여기에 칼집 좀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깜빡했어요. 지느러미는 좀 꼬리 부분만 좀 잘라버려요. 아가미하고 이것도 알인가 좀 보겠습니다. 오, 이것도 알이 들었어. 알이 칼이 들어가면서 좀 터져가지고 국물이 특특할 것 같아요. 오, 좋다. 그래서 하고 쑥도 어, 깨끗할 때까지 좀 씻어야지요. 요즘은 예, 하우스에서 쑥이 자라서 그런지 쑥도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나가보니까 아주 작던데 이것은 연하면서 이렇게 많이 컸네요. 자, 도다리와 쑥을 준비하는 동안 이렇게 팔팔 끓고 있네요. 너무 또 센 불에서 끓이면 이 육수가 너무 쫄 수가 있으니까 한 중불 정도에서 무가 투명해가, 투명하게 익었다 싶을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자, 중불에서 이제 한 오 분 정도 지났더니 무도 잘 우러났겠죠. 이렇게 뚝뚝 부러지지. 이 양파도 투명해서 거의 물성물성하게 다 빠졌을 테니까 요때 새우젓을 한 수저 이렇게 넣고서 이 상태에서 한 이 분 정도만 더 해가지고 이제 건더기를 건져내주면 돼요. 이제 건더기를 건져주세요. 이제 도다리 투입. 뚜껑 좀 닫아줘요. 야, 이거 비린내가 없어. 참 좋다. 마늘은 뭐 꼭꼭 다질 거 없어요. 그냥 듬성듬성 해주세요. 파가 하나가 작아서 그냥 한 개, 한 뿌리 반. 자, 이제 알을 넣어주세요. 여기다 같이 넣어도 되는데 혹시 이게 알에서 풀어져 가지고 국물이 너무 탁탁할까봐 이렇게 뒤에 넣어봤어요. 쑥을, 씻은 쑥을 바구니에 받쳐서, 받쳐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바락바락 뜯어주세요. 그러면 쑥의 향도 좋지만 약간 쑥의 그 진한 국물이 조금은 빠져서, 어, 쑥, 쑥이 들어가면 향이 진하고 좋겠죠.
소리가 너무 좋아요.
에이에스엠알. 바락바락 뜯는 소리.
바락바락은 훌륭한 세상님의 전용 용어죠.
그러지요.
자, 보시다시피 알이 좀 풀어졌지요. 제가 이 알을 그 칼이 안 닿게 조심하게 했어야 되는데, 어, 제가 이거 도다리 쑥국, 도다리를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냥 가재미로 해 먹어보고 정말 이렇게 살아있는 도다리는 처음 접했거든요. 자, 그, 그랬더니 이, 이 알을 이렇게 칼이 안 닿게 했어야 되는데 알이 이렇게 늦게 넣었어도 좀 풀어져 가에 묻었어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다 됐으니까 간 좀 해볼게요. 여기 간을 하는데, 어, 이 된장을 약간만 넣으니까 얘가 조미료 역할을 하면서, 어, 좀 맛이 더 구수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된장 뭐 티스푼으로 하나 하시다가 이렇게 거품이 생기죠. 이런 조금 부유물 같은 뭐 이상은 없는데 국물 좀 맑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거는 걷어내주세요. 자, 했고 다음에는 이제 소금 간을 해주면 돼요. 제, 제가 어, 간에, 간을 하는데 소금 양은 말 안 할게요. 이제, 어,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소금을 적절히 넣어가면서 좀 가감을 하, 이렇게 하도록 결정하세요. 아, 이 정도면 시원하고 좋다. 음. 쑥 넣기 전에 파를 먼저 넣어서 국물을 시원하게 나게 하고 바락바락 뜯어놓은 쑥을 넣겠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빠뜨렸는데 도다리 넣으면서 양념 들어갈 때 있죠, 간할 때 있죠, 그때부터는 센 불에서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 쑥향이 진하게 올라오는 거 느껴, 느껴지나요? 자, 쑥 넣어가지고 한 이 분 했어요. 이제 쑥향을 진하게 맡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너무 또 쑥이 누런할 때까지 하지 마시고 요 정도면 딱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떠보겠어요. 도다리에 칼집을 넣었더니 얘가 온통, 온통으로 안 떠지고 조금 떨어져요. 어우, 쑥향기 너무 진해요. 느껴지시죠?
저는 느껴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잘 느끼실 수 있도록 근접 촬영해드릴게요.
자, 자, 도다리 쑥국 보양식.
맛이 어떠셔요?
<clears throat> 여러분, 아, 사람들이 돈을 내고 보양식이라고 도다리 쑥국 그 유명한 데로 찾아다니는 이유를 알겠어요. 야, 이건 뭐 그냥 숙취 해소하는데 제 일인자 같아요. 정말 맛있고, 어, 요즘 나가면 도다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게 나오는데 저도 오늘 사실 처음 느껴, 저기 찾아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한번 맛나게 해보세요. 어, 진행을 좀 매끄럽게 하려고 했는데 좀 어떠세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 다음에 다시 또 맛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먹어봤는데
알 한번 먹어봐야겠다. 음! 이거 완전 명란젓하고 같아.
톡톡 튀어요?
명란. 아니, 명란젓보다는 식감이 조금 더 부드럽다 그럴까?
오.
동태알은 어, 뭔가 입자가 있다면 얘는 아주 고운 느낌, 부드러운 느낌.